새 아파트에서 느끼지 못한 감성적인 분위기는 오히려 인테리어가 잘 된 집에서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새 집보다 더 좋은 30평대의 아파트 인테리어를 준비했습니다. 원래 가진 평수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현관은 중문 없이 신발장과 전신경을 설치했습니다. 거실은 발코니가 확장돼서 그 폭과 길이가 여유 있습니다. 벽체는 벽지 대신 필름지를 사용해서 텍스처가 특별하며 톤이 좋고, 바닥재는 가성비가 좋은 타일형 강마루를 선택해서 타일 같은 효과를 내기도 하고 아트 월과 톤을 맞춰 일체감을 줍니다. 조명은 라인 조명과 다운라이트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여기에 스탠드 하나만 추가하면 멋스러운 거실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남향이 주는 따스함과 커튼이 주는 그림자도 멋진 소품처럼 느껴집니다. 거실은 발코니와 연결됩니다. 히든 도어를 이용해서 아트 월처럼 꾸며져 거실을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 창호는 기존 제품을 랩핑해서 사용했고 세탁실은 별도로 있습니다. 주방은 11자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긴 아일랜드장은 폭이 넓어 앞뒤로 수납이 가능하고 가벼운 식사는 무릎 공간을 내어 이곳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판은 인조강화석을 사용했는데요. 아일랜드장의 길이가 3.2m로 조리 공간은 여유 있습니다. 가전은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시공됐고 lift-up door를 사용해서 밥솥 자리를 숨겼습니다. 키 큰 장 뒤로 또 하나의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다용도실과 연결됩니다. 여기에 문을 추가로 만들어 빛을 차단하고 단열에 도움을 줍니다. 세탁실은 이쪽을 이용해서 워시타워를 설치하고 벽면 니치 선반에는 세탁용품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냉장고를 배치할 예정으로 바닥은 확장을 통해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도 동일한 바닥재를 연장했습니다. 예전 아파트 구조로 드레스룸보다는 붙박이장을 시공했는데요. push-pull 타입으로 손잡이가 없고 천장 끝선까지 채워 깔끔하게 시공됐습니다. 그리고 서랍장을 이용한 화장대도 만들었습니다. 안방 욕실 앞으로 장을 채워 수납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욕실은 호텔식처럼 세련되게 연출했습니다. 바닥부터 벽체까지 한 가지 타일을 사용해서 일체감을 주고 샤워 파티션이 있어 건식과 습식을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요즘처럼 알파룸 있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 각각의 방의 면적이 여유롭습니다. 방은 실크 벽지와 얇은 몰딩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됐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먼저 문은 히든 도어를 사용해서 닫았을 때 벽처럼 느껴지고 메인 욕실 역시 타일의 톤을 맞춰 세련되고 깔끔하게 디자인됐습니다. 요즘은 무광 타일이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흔히 말하는 호텔식 화장실의 느낌을 줍니다. 마지막 공간은 세 번째 방입니다. 아이방으로 꾸며졌습니다. 창 쪽으로 윈도우 시트를 만들어 공간을 더 입체적으로 연출했고 벽면에 장을 짜서 귀여운 아이방으로 디자인됐습니다. 모든 공간을 소개했습니다. 이곳이 30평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공간에 여유가 있었습니다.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